코인은 미래의 금일까요? 아니면 더 나은 투자의 기회가 될까요? 코인과 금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지 오늘 간단하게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웨일그룹의 정대표입니다. 자, 비트코인은 주말 동안 지속된 횡보 과정에서 지금 오늘 월요일이 시작되면서 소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SEC 위원인 헤스터 퍼스가 암호화폐 개입에 정부는 좀 개입을 최소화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헤스터 퍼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자, SEC죠. 자, 여기서 시장에 맞는 규제를 만들고 정부 개입은 최소화를 해야 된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헤스터 퍼스 같은 경우에 기술 혁신의 우호적인 입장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특히나 이 암호화폐 산업에 합리적인 규제를 적용해서 혁신을 끌어내야 한다라고 강조를 하면서 이 업계에서는 crypto mom으로 불리고 있다고 하죠. 자, 그러면서 SEC 움직임이 암호화폐 시장의 규제 불확실성을 더욱 확대시키고 있다. 이런 부분이 정말 안타깝다라고 얘기하면서 한국 규제 당국과는 소통한 적은 없지만 한국 정부도 자국 암호화폐 업계를 최적화된 규제를 기반으로 해서 개입은 최소화되어야 한다. 그러면서 자유시장 경제 원리에 따라 업계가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트코인 스테이블 코인하고 각 이제 financial system을 비교해 놓은 자료인데요. 자, 보시면 이 비트코인이 이렇게 지금 상승을 하면서 이 페이팔을 돌파를 하고 이제 거의 비자에 가까운 근처까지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한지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비트코인이 사실상 페이팔이나 비자 같은 대규모 결제 시스템, 이 결제 네트워크하고 이제 경쟁할 수 있는 규모에 도달을 하고 있다라는 뜻이고요. 당연히 비트코인하고 스테이블 코인이 더 넓게 편리하게 사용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죠. 그리고 이거는 암호화폐에 대한 이 대중 심리가 신뢰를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좀 접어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료를 봤을 때 한 가지 더 떠오르는 점은, 자, 암호화폐 주요 결제 네트워크 규모가 상당히 커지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정부에서 또 개입이 들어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정부나 이제 규제 기관들이 이 부분에 대한 이제 규제와 정책을 변경하거나 뭐 새로운 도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서두에 비트코인하고 골드 얘기를 한 이유는 다른 게 없습니다. 자, 비트코인 시장은 주류 자산화가 되어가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제가 몇 가지 근거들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겠지만 규제에 대한 부분도 좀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라는 건 상대적으로 보면 조금은 이제 새로운 자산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규제 환경이 계속해서 발전 중에 있습니다. 여러 국가에서 규제 체계를 구축을 하고 있죠. 여러 정부들은 암호화폐에 대한 법적 틀을 마련하고 있고요. 이는 주류 자산으로 인식되고 있다는 시그널이기도 합니다. 자, 예전에 주식시장의 변동성하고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 수치가 최소 2배에서 또 3배 이상 차이가 났었는데 지금은 또 그렇지 않죠. 자, 이러한 시그널 또한 시장의 호재, 악재를 떠나서 하나의 주류 자산화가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CME FedWatch 자료에 따르면 9월 이제 금리 인상은 사실상 없고 동결로 이어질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이제 금리 인상이라는 거는 최대한 한 번 정도 남아있다는 것이 시장에선 거의 기정사실화로 인식이 되고 있고, 내년에 반감기 시즌까지 앞두고 있는 시점이죠. 더구나 이제 현물 ETF 승인 결과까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 가운데 이 시장에 상당한 기대 심리가 유입되고 있다는 것은 우리 누구나 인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어느 호재라도 맞물리면서 유동성을 증가시키는 트리거로 작용될 수 있는 시점이 머지 않았다라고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거는 이제 새로운 비트코인이 시장에 공급되는 속도를 줄이는 그런 이벤트죠. 그 반감기 효과는 투자자들의 기대치를 높이는 효과가 나타날 것이고요. 기대치가 높아지면 거래대금이 증가하게 되겠고, 거래대금이 증가하면 당연히 변동성도 높아지죠. 자, 변동성이 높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유동성이 많아지고, 유동성이 많아지면 시장 참여자들, 투자자들이 많아지고, 투자자들이 많아지면 당연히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게 이 자산시장의 원리이지 않겠습니까? 너무 단순하게 말씀드린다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단순한 게 강한 겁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이에요. 9월 15일 날 제가 톡방에서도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오전에 alt들 자리 좋아 보인다 말씀드렸는데 지금 많이 오르는 종목들이 많아 보인다. 그죠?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알트코인 관련해 가지고서도 이렇게 브리핑을 좀 드렸고요. 자, 어쨌거나 당분간 이런 식으로 수급이 옮겨가는 패턴, 혹은 이제 메이저 코인들하고 시소 흐름이 좀 예상이 될 수 있다. 아, 여기서 이제 옥석 가리기를 잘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한번 777 입력해달라 말씀을 드렸더니 이렇게까지 또 많이도 반응을 해주십니다. 자, 이렇게 또 좋은 반응을 해주신다는 거는 그만큼 또 제가 좋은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는 그런 또 반증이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자, 사실상 여기는 그냥 이제 웨일 구독자, 웨일그룹의 구독자분들 정보 공유방이고요. 서로 또 어떤 의견을 나누셔도 좋습니다. 제가 또 중요한 이슈가 있다고 하거나 또 관심이 있는 코인들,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도 말씀을 드리고 비트코인 또 방향에 대한 브리핑까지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지속적으로 좀 잘 체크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번 주간에 또 대망의 FOMC 일정이 있습니다. 자, 9월에 이제 금리 동결 가능성은 사실상 98% 기정사실화된 상황이기 때문에 거의 뭐 확정적이라고 봐도 되는데, 앞으로 이제 어떤 식으로 나올지 연준의 그런 스탠스 체크가 필요한 부분이겠고요. 자, 긴축의 종료 시그널이 나와주느냐 아니면 추가적인 긴축 시그널을 펼쳐주느냐, 이게 사실상 우리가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제 예상컨대 갑작스럽게 이제 금리 중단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 너무나 또 무리수죠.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긴축 여지는 남겨두는 그런 기존의 스탠스를 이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존의 스탠스를 이어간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비트코인 시장의 영향력, 좀 제한적일 거라고 생각하고요. 상승 지속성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트리거로 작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런 시장에서 진짜 옥석가리기 잘 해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구독자 소통방에서 올려드리는 정보들을 필두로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이 방에 일단 들어오시면 거의 안 나가십니다. 제가 장담할게요. 댓글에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리고요. 입장 비밀번호 같은 거 설정 안 해놨습니다. 이런 부분 참고하셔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종목 추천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